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부등식의 활용 문제를 교과서에 있는 문제 위주로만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오 번. 서해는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릴 꽃바구니를 사려고 한다. 자, 바구니의 가격은 오천 원이고 카네이션 한 송이의 가격은 천이백 원이라고 하고 꽃바구니 전체 가격을 만 팔천 원을 넘지 않게 하려면 카네이션은 최대 몇 송이까지 담을 수 있느냐 해서 이제 최대값을 구하는 이런 형태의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물론 상, 이제 문제는 변형이 되면서 뭐 다른 물건에 비교가 되겠죠. 자, 우선 중요한 건 이제 오천 원이라는 바구니 가격과 천이백 원이라는 꽃 카네이션 가격에 중요한 건 우리가 최대 몇 송이냐. 이제 활용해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문제를 읽고 나서 이런 이런 조건들보다 구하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X로 놔야 된다는 이 생각이 되게 중요한 생각이에요. 이제 요걸 자꾸 이제 놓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고 식을 세우지 못하는 거예요. 자, 이건 어렵지 않은 개념이니까 우선 어쨌든 중요한 건 자, 모르는 거 아니면 구하라고 하는 거를 X라고 놓는다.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꽃 바구니를 준비한다고 하면 지금 이제 바구니를 샀고 오천 원 주고 꽃은 한 송이에 천이백 원이니까 내가 세 송이를 산다 그러면 삼을 곱할 거고 우리가 구하는 건 X송이를 살 거니까 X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걸 두 개를 더하면 이제 꽃의 가격이고 바구니와 꽃의 가격이 되겠죠. 이것이 우리가 내가 갖고 있는 만 팔천 원보다, 자, 이제, 이제 부등의 방이 되게 중요한데 문제에서는 자, 내가 꽃바구니 전체 가격이 만 팔천 원을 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지금 선생님이 좌변에 이 표현한 게 꽃바구니예요. 꽃바구니를 사는데 필요한 돈이죠. 바구니, 그 다음에 꽃의 가격. 요게 내가 준비한 만 팔천 원을 넘지 않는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부등식을 세울 수 있냐가 중요하겠죠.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는 건 뭐, 뭐 여러분들이 하면 되는데, 이제 좀 숫자가 크면 힘들어하는 학생이 있어서 설명은 마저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동그라미 두 개가 똑같이 같이 보이네요. 자, 양변을 백으로 나눕니다. 백으로 나누면 동그라미 두 개, 두 개, 두 개 지워져서 좌변은 오십 플러스 십이 엑스가 되겠고, 맞죠? 우변은 백팔십이 되겠네요.
자, 우리가 구하는 x의 범위니까 십이 엑스는 좌변에 두고, 자, 오십을 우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십이 돼서 백삼십이 되겠네요. 자, 우리가 구하는 x는 양변을 십이로 나눈다. 십이로 나누면 좌변은 x가 될 거고 우변은 자, 십이분의 백삼십이죠. 그러면 여기 이제 얼마쯤 되냐 나눠봐야죠. 십이분의 백삼십. 아니면 뭐 약분해도 좋고, 뭐 적당한 수 원래 십이에다가 십을 곱하면 백이십이니까 십이에다가 십일을 곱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십이, 십이에서 백삼십이가 되죠. 맞죠? 그러면 십일보다는 조금 작은 수네요. 그러니까 이 수는 약 십 점 얼마 얼마, 십보다 좀 큰 수인데 우리가 구하는 x는 십 점 얼마 얼마보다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이럴 때는 수직선을 쓴다. 십, 십일, 십 점 얼마 얼마 요거, 요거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값을 찾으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사는 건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딱딱 떨어지게 정수 형태로 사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열 송이가 되겠네요. 이 해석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해석을 잘못해서 객관식으로 나오면 분명히 일 번 열 송이, 이 번 열한 송이 이런 식으로 근처의 값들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못하게 되면 틀릴 수 있습니다. 자, 반드시 답을 낼 때 이 해석하는 과정도 되게 중요해요. 물론 식을 세우지 못하면 못 풀겠죠. 자, 육 번. 자, 현재 형의 예금액은 이만 원이고 동생은 삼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매달 형은 오천 원씩, 동생은 만 이천 원씩 예금을 한다고 할 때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두 배 이상이 되는 것은, 자, 이상은 우리가 크거나 같다라고 해석하죠. 이렇게 되는 건 몇 개월 후냐. 어쨌든 엑스개월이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구하라고 하는 걸 x라고 놓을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자, 등장인물 형. 형은 이제 이만 원 있는 거고, 동생은 삼만 원 있는 거고, 통장에. 그 다음 요거 말고 이제 형은 오천 원씩. 그러면 이제 이 통장에 남아있는 돈과 형이 이제 오천 원씩 엑스개월 동안 돈을 입금하게 되면 오천 엑스만큼의 돈이 더해지겠고, 동생은 만 이천 X만큼 돈이 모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합한 게 동생의 이제 통장에 있는 잔액이 될 거고, 자, 중요한 거는 동생의 예금액이, 여기 동생, 이게 형이죠. 형의 예금액에 그럼 이제 이렇게 항이 두 개일 때는 이렇게 괄호쳐서 곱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게 두 배. 곱은 생략해도 되죠. 괄호 앞에서는 이렇게. 자, 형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에 어, 잘못 해석했어요. 다시. 동생의 예금액, 동생이 주인공이죠. 이 친구가 형의 예금액의 두 배보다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 이렇게 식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자주 물어보는 문제는 아니니까 이렇게 잡고, 계산하는 거 역시 우선은 뭐 큰 수니까 이게 동그라미 세 개씩은 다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천으로 다 나누면 돼요. 이렇게 천으로. 모든 항을 천으로 나누면 되겠죠. 이렇게. 될까요? 분배해서 나누면 되는데 이 상황에서 돼요. 그래서 이제 이십 플러스 오엑스의 두 배가 되는 거고, 자, 오 배는 삼십 플러스 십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그래서 이제 역시 이제 부등식을 풀고 해석하는 부분이 중요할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 해보세요. 자, 칠 번으로 갈게요. 칠 번은 자, 이제 방정식이랑 부등식에서 이제 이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속력에 대한 문제가 이제 많아요. 자, 우선 속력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거속시 이렇게 분류해서 내가 무엇을 알고 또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확인하라 그랬습니다. 거속시. 자, 문제 조건에서 이제 보면, 자, 승주는 등산하는데 올라갈 때는 삼 킬로미터 시속, 시속 삼 킬로미터. 자, 시속이라고 시간 반드시 강조했습니다. 체크하고. 자, 상황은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올라갈 땐 삼 킬로미터. 자, 내려올 때, 그래요. 내려오는 상황. 같은 길이라고 돼 있어요. 같은 길이면 거리가 같겠죠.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자, 총 걸린 시간이죠. 총 걸린 시간. 시간이 세 시간 삼십 분인데, 아까 자, 강조했지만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꾼다. 자, 시간을 분으로 바꿀 때는 육십을 곱한다고 했죠. 한 시간 육십 분이니까 시간을 분으로 바꾸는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육십을 곱하면 되고, 분을 시간으로 바꾸는 과정은 육십일이 됐다는 얘기는 육십을 나눠줬다고 했죠. 자, 그래서 삼십 분은 육십 분의 삼십 시간, 이분의 일 시간이 되겠습니다. 약분해서.
자, 그래서 이제 세 시간 삼십 분 그러면 삼과 이분의 일 시간, 우리는 대분수를 안 쓰니까 이분의 이, 삼은 육 해서 이분의 칠 시간이 되겠네요. 자, 이 부분이 이제 우선 시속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모든 주어진 시간을 분으로 주어져 있으면 시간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 이제 요구하는 건 뭐냐면, 자, 이때 승주는 최대 몇 킬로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느냐. 자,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 그쵸? 거리를 구하라는 거죠. 거리. 자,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걸 x로 놓으면 되겠죠. 자, 중요한 건 이제 문제에서 올라가는 길이랑 같은 길로 내려온다 그랬으니까 내려오는 길도 거리는 x가 되겠네요. 됐죠? 자, 속력 문제에서 중요한 거 강조했습니다. 어떤 거냐면, 속력 문제는 이 테이블 중에서 이 네 칸은 문제에서 주어진다. 그럼 나머지 이 두 칸은 여러분들이 공식을 이용해서 반드시 채운다 라고 했습니다. 공식이라는 건 뭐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자, 거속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거속시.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어진 거는 이제 시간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부등식 읽어보면 주어진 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 이내라고 했으니까 이내는 작거나 시간에서 이제 많이 쓴다고 했는데 작거나 같다라고 이하랑 같은 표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시간을 구할게요. 시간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 이제 삼분의 x라고 쓰면 되겠네요. 여기는 사분의 x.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물어봤죠. 삼분의 x가 뭐냐고. 삼분의 x요. 그냥 그러지 말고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시간에 있는 거니까. 사분의 x는 내려오는 데 걸리는 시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과 내려갈 때 걸리는 시간을 합해서 이분의 칠 시간, 여기 이제 이게 걸린 시간이 이분의 칠 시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부등식을 여러분들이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계산하는 것도 좀 빠르게는 해주겠는데 이제 대부분의 학생은 그냥 넘어가서 본인이 하세요. 자, 양변에 십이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 십이를 곱하면 이렇게 쓰라고 했습니다. 약분해서 사 엑스, 사, 삼십이 약분해서 삼 엑스. 자, 여기도 십이를 곱하면 이랑 약분해서 육, 칠에 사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좌변은 칠 엑스가 될 거고, 최종적으로 양변을 칠로 나눴다. 그럼 구하는 x는 칠, 육, 사십이. 그러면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결과를 얻고, 자, 그러면 최대, 최대. 우리가 구한 답은 육보다 작거나 같으면 다 돼요. 답이 무수히 많은데 그 중에 제일 큰 애가 누구냐? 육이죠. 그래서 육 킬로미터까지는 우리가 갔다 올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부등식 문제, 활용 문제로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자, 유리한 조건 찾는 거. 언제 유리하냐? 자, 어느 미술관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칠천 원이에요. 한 사람당. 두 명이 가면 만 사천 원 그러지 말고 칠천 원 곱하기 이. 세 명이 가면 칠천 원 곱하기 삼. 자, X명이 가면 내가 내야 될 돈은 칠천 곱하기 X, 칠천 엑스원을 내야겠죠. 그죠? 이렇게 내면 돼요. 근데 자, 이렇게 X명이 갔을 때 내가 내야 될 돈이 칠천 엑스인데, 야, 이십 명 이상 단체로 오면 입장료를 이십 퍼센트 할인해 준대 라고 돼 있으니까, 자, 요런데, 요럴 때 그럼 도대체 몇 명 이상부터 이십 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하지만, 자, 결국 무슨 얘기예요? 자, 이, 그러니까 이십 명이 아닌데 우리는 거짓말을 하고 이십 명이 왔다라고 하고 이십 명이 내는 돈을 내겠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원래 이제 여러분들이 내야 될 돈은 칠천 엑스원을 내야겠죠. X명이 오면 칠천 원씩 칠천 엑스원을 내야 되는데, 아, 우리 이십 명 왔어요 라고 하고 칠천 곱하기 이십 명. 근데 이십 명이 오면 할인을 해준다고 했죠. 이십 퍼센트 할인, 할인한다는 얘기는 백분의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분의 팔십을 곱하면 되죠. 이십 퍼센트를 깎아준다는 얘기는 팔십 퍼센트만큼 받겠다는 얘기죠. 전체 팔십 퍼센트만 받겠다는 얘기니까 이 부분 다 이해 갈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부등호의 방향이, 자, 이, 이쪽이 이게 내는 돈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원래 내는 돈이고, 그게 아니라 거짓말로 우리 이십 명의 돈을 내겠다니까 요 내는 돈, 요게 낼 돈입니다. 그럼 요 낼 돈이 실제로 이게 실제로 X명이 왔다면 실제 낼, 낸, 실제로 내게 된 돈인데 그 돈보다는 이쪽이 작아야겠죠.
요, 요 부등호의 방향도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십 명이라고 속이고 이 돈을 내겠다는 얘기고, 이 낸 돈이 우리가 X명이 내는 돈보다는 작아야겠죠. 이거 해석하는 부분 잘해야 돼요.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부등호의 방향을 거꾸로 하게 되면 또 역시 답을 거꾸로 내게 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계산하는 건 뭐 간단해요. 보죠. 자, 우선은 음, 칠천 큰 돈이니까 이제 칠천에 천을 우리 양변에서 제거해 보죠. 천으로 나누면 되죠. 천으로 나누면 칠 엑스. 맞아요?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천으로 나누면 우선은 칠 곱하기 이십 곱하기 백분의 팔십이 내고 약분 미리 합시다. 십분의 팔, 오분의 사가 되겠네요. 됐어요? 자, 오, 사, 이십 약분 되고 칠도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양변 칠로 나눕시다. 그럼 좌변은 x, 우변은 부등호가 바뀔 일 없고 칠까지 약분되면 남는 건 사, 사, 십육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구하는 x는 열여섯 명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딱 열여섯 명일 때 같아지나 보네요. 그래서 자, 최소 몇 명이에요? 어, 몇 명 이상부터라고 했으니까 십육 명, 열여섯 명 이상부터 이십 명의 입장권을 내는 게 더 낫겠죠. 입장료를. 자, 요거 이해 갔어요. 자, 사 번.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십사보다 크다. 크다, 작다. 부등식의 개념이죠. 자, 연속하는 수 자연수면 연속하다는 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끊어지지 않고 하나씩 커질 때 자연수는 이게 연속된 거고, 갑자기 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끊어진 거죠. 자, 연속하는 짝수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나가는데 갑자기 십이 아니고 십사 이렇게 뛰면 여기서는 십에서 십사로 갈 때 끊어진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내가 어떤 수를 x라고 놓으면, 예를 들어서 이제 자연수에서 내가 삼을 x라고 놨습니다. 그럼 사는 삼보다 일 큰 수니까 x 플러스 일이라고 놓을 수 있냐? 여기 이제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는 x보다 일 작은 수니까 x 마이너스 일이라고 내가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연속한 짝수에서 내가 육을 x라고 놓으면 다음 짝수는 이 큰 수니까 x 플러스 이라고 놓을 수 있겠고, 가능하죠? 그 다음 짝수는 뭐 이쪽으로 가도 돼요. 원래 수보다는 사 커졌죠. 그래서 x 플러스 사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냐? 여기 이제 우선은 식을 세우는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모르는 걸 이렇게 x로 놓을 수 있다, 없다. 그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음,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내가 작은 수를 x, 그 다음 큰 수를 x 플러스 일, 가장 작은 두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이 연속한 두 자연수를 더했다, 합했다. 그러면 합이 십사보다는 크다라고 했습니다. x, 그거보다 하나 더 큰 x 플러스 일 자연수 더했어요. 합이 십사보다 크다. 다 따라왔어요? 자, 그럼 이제 좌변을 정리하면 엑스엑스 더하면 이엑스가 될 거고 플러스 일은 이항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십삼이 되겠죠. 자, x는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분의 십삼일 거고 부등호가 바뀌지 않겠죠. 자, 이분의 십삼은 이, 사, 이, 육, 십이니까 육 점 오죠. 정확히. 육 점 오보다 큰 수인데 자연수예요. 그래서 x는 칠이 되겠습니다. 따라왔어요? 가장 작은 두 자연수를 구했으니까 x는 칠, 그 다음 자연수가 팔 이렇게 돼서 칠과 팔이 답이 되겠죠. 자, 계산하는 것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설정을 할 때 어떻게 놓냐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보고 식을 잡읍시다. 자, 오 번. 둘레 길이가 삼십, 아니, 둘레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이하인 직사각형을 그리라고 한다. 자, 우선 둘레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한번 정리해 줄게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가로, 세로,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더해서 두 배 한 거랑 같은 거죠. 그게 둘레 길이에요. 항상 둘레 길이가 나오면 가로 더하기 세로의 길이를 구하는 걸 꼭 생각하세요. 그냥 둘레 상태에서 두지 말고 반드시 가로 더하기 세로는 그러면 이로 나눠줘야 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오 번은 둘레 길이가 오십 이하라고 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가로 더하기 세로가 이십오 이하가 된다. 요거 이해할 수 있습니까? 요걸 이해해야 돼요. 항상 가로 세로를 바꾸세요. 둘레가 나오면.
자, 둘레라는 건 직사각형은 가로랑 세로를 두 번씩 더한 거기 때문에 가로 더하기 세로는 둘레 길이의 반이다. 당연한 거예요. 자, 이거 명심하고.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세로의 길이보다 오 센티미터 더 짧게 그리려고 한다고 했으니까 가로가 더 짧은 겁니다. 세로보다. 그럼 세로가 길고 가로가. 그러면 세로의 길이를 이제 물어봤으니까 세로를 x로 줬는 게 낫겠죠. 왜냐면 우리가 구하는 거 x라고 놓으면 지금 물어보는 건 세로의 길이니까. 그럼 세로를 x라고 놓으면 가로는 세로의 길이보다 오 센티미터가 짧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놓을 수 있죠. 이렇게 놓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는 둘레가 오십 이하라고 했고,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가로 세로를 정리하라고 했듯이 가로 엑스 마이너스 오고 세로는 x예요. 자, 이 가로와 세로의 합이 이십오 센티미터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냐 하는 내용입니다. 푸는 건 뭐. 자, 엑스엑스 더하면 이엑스. 자, 마이너스 오는 이항하면 삼십이 될 거고, 우리가 구한 x는 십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럼 최대 몇 센티미터가 될 수 있다? 십오 센티미터까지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십 번 문제 이제 원가, 그 다음에 정가, 이 문제는 이제 작년에도 기출이 됐어서 나올 확률이 좀 적지만 그래도 사람 이름 모르니까. 자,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물건의 가격, 정가, 그 다음에 이 정가가 원가에다가 사람들이 이익을 붙여서 만든다고 했죠. 근데 이 이익을 단순하게 그냥 얼마를 더하는 게 형태가 아니라 대부분 원가의 몇 퍼센트의 이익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가에 뭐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백분의 이십을 곱하겠죠. 이렇게. 그래서 식을 만들면 백분의 이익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익률은 문제에서 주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뭐 원가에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원가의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라고 했으니까 이익률이 팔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그랬죠? 원가와 원가의 백분의 이익률, 요 부분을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원가의 일 플러스 백분의 이익률 이렇게 하기로 했죠. 이렇게 해서 이 식을 좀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자주 쓰게 돼요, 앞으로. 그래서 정가를 구해라 그러면 원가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이 이익률일 때 이 일이 나타내는 거는 결국 원가가 되겠고, 이렇게 분배하게 되면 이 원가 곱하기 백분의 이익률이 결국 이익이 되겠네요.
이 부분 잘 정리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정가, 물건 정가는 원가의 일 플러스 백분의 이익률 이렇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 이제 판매가라는 게 있는데, 판매가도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판매가도 이제 물건 원래 정가로 파는 거예요. 정해진 가격을 팔다가 이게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서 팔리지 않고 이제 재고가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싸게 우리가 할인해서 팔죠. 결국 이제 여기 할인가를 빼는데 역시 할인율을 적용하죠. 이렇게 빼는 형태로 하지 않고, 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기억하라고 했죠. 일 마이너스 백분의 할인율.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다. 이렇게 하면 결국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 이렇게 계산을 하면 백분의 팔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깎아준다는 얘기는 네, 백분의 백 개 중에 팔십 퍼센트만 받겠다는 얘기죠. 팔십 개만 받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를 깎아줬다는 얘기는 팔십 퍼센트만 받겠다 라는 의미로 일 마이너스 백분의 할인율 이렇게 이 부분을 잘 정리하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원가가 이천 원인 상품이 있는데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아도 원가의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남도록 하려고 한다. 정가는 최소한 얼마야 하냐 그랬죠. 예, 정가는 최소한 얼마냐. 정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X라고 놓으면, 자, 보죠. 정가에, 자, 내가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았으니까 이제 여기 판매가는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 이렇게 된다 그랬죠. 정가 곱하기 일을 하면 원래 정가고, 이 곱하기 하면 할인되는 비율에서 이십 퍼센트를 깎아주는 거죠. 빼는 거니까. 근데 따로따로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 묶어서 계산하는 거 꼭 연습해서요. 자, 요게 이제 이게 판매가입니다. 자, 이렇게 팔아도 중요한 거는 원가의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남으라고 했으니까, 자, 원가가 이천 원이라고 문제 주어져 있으니까 이천 원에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니까 여기 일 플러스 백분의 팔이라고 써는 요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음, 그냥 대부분 학생들이 이천 곱하기 백분의 팔만 생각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게 이익만이 해당됩니다. 이익.
근데 여기, 여기 판매가를 잘 보면 물건을 파는 거는 항상 이 판매가 안에는 원가와 이익이 공존하는 겁니다. 단지 할인해서 팔았을 때는 이 이익이 좀 작아질 뿐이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 판매한 가격 안에는 원가와 이익이 있다는 거. 그래서 원가에 팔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다고 했으니까 요 일이 일에 해당되는 건 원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곱하게 되면 이익에 해당하겠죠. 자, 어쨌든 이 판매한 금액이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니까 이게 팔 퍼센트 이상이어야 됩니다. 이쪽이 더 커야 돼요. 이렇게. 자, 요 식을 이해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좀 빠르게 설명했고 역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 안 가는 부분은 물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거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 또 계산이 좀 안 된다고 하면 역시 하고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끊겠습니다.